아멘. 자, 요한복음 12장 9절부터 보겠습니다. 9절부터 19절까지. 요한복음 12장 9절부터 19절까지. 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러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했던 그 시기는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은 이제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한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죠. 더욱이 예수님 당시에는 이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의 3.1 운동과 같은 이러한 백성들이 로마를 향한 이 운동들이 유월절쯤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는 이 로마 군병들이 신경이 날카로운 그러한 시기였죠. 한마디로 이 시기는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던 로마 정부와 매우 긴장감이 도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이러한 긴장감이 맴도는 시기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것은 그 자체가 여러분 큰 사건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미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를 이제 왕으로 추대하려고 하는 이러한 무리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세우자라고 말하면서 로마 정부를 향해서 반역을 꿈꾸는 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사건은 마치 모든 시선이 예수님께 비추는 그러한 탑뉴스였던 것이죠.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에 몰려들었어요. 그리고 매우 적극적으로 그 예수님에 대해서 반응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기 위해서 뛰쳐나왔고 호산나, 승리의 상징이었던 종려나무를 가지고 이렇게 흔들면서 호산나, 우리를 구하소서, 우리를 구하소서, 당신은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외치면서 열광적으로 이렇게 외쳐댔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 즉 이 다윗 왕 때 그 큰 왕국을 이루었던 그때를 회복시킬 그 정치적인 메시아로 기대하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 그의 발에 깔았던 이 종려나무 가지는 사실 유대인들의 그런 민족주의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겉옷을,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발밑에 깔았죠. 이제 이것은 그 옛날 이스라엘의 폭군이었던 아합, 그 아합에 대항해서 이제 예후라는 사람이 혁명을 일으키는데 그 예후는 왕이다라고 선언하면서 그때 이렇게 옷을 깔던 그런 것과 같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호산나라는 이 외침의 의미는 히브리어로 이제 우리를 구하소서라는 뜻인데, 예수님의 이 예루살렘 입성하는 그 모습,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마치 이 승리한 왕처럼 그렇게 자신들의 그 배고프고 또 자신들이 그 로마 정부로부터 억압받는 그러한 모습, 그러한 억압당하고 또 매맞는 것들, 이런 것들을 없이 할 것이라는 그 기대감으로 예수님을 보았던 것이죠. 자, 이 상황을 바리새인들이 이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19절 말씀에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이미 예수님에 대한 체포령을 내려놓고 있었고, 또 자신들의 그런 정치적인 또 사회적인 또 종교적인 기득권을 정말 흔들 그 예수님을 죽여버리려고 결단을 내린 상태였지만, 그와 같은 자신들의 그 계획이 지금 숲으로 그냥 돌아갈 것 같은 그 정도로 백성들이 예수님께 열광적이었다는 거예요. 자, 온 백성들이 이렇게 환호하면서 따르는 예수, 그 예수를 함부로 죽일 수 없는 노릇이었죠. 우리가 막 이렇게 막 우리 뭐 광화문이라든지 이렇게 막 백성들이 막 나와서 외치는 것처럼 그렇게 백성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열광적이었어요. 왜 그렇게 열광적이었을까? 솔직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은 볼품없는 모습이죠. 예수님께서 입고 계셨던 옷, 가난한 갈릴리, 그 갈릴리 천민의 옷 그대로였고, 뭐 이렇게 왕 같은 그러한 뭐 왕이 입는 실크 뭐 이러한 옷이 아니라 남루한 그 제자들의 그 겉옷을 나귀 새끼의 안장 삼고 그렇게 들어오셨던 모습이었죠. 아무리 우리가 눈을 씻고 봐도 왕의 행렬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행렬을 보고 제일 앞에 계신 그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야말로 승리자고 구원자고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라고 목이 터져라 열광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들이 그렇게 예수님의 행색과 행렬의 그 볼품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토록 예수님을 쫓았다면 그들이 예수님의 그 겉모습, 초라한 겉모습을 뛰어넘어서 예수님의 정말 진정한 모습, 참모습을 보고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그들을 예수님을 향해서 열광적이었을까요? 자, 또 본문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17절, 18절 말씀 보시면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뭐가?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무엇을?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예수님의 모습을 그들이 본 것이 아니라 몇 주 전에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나흘이나 된 그 나사로를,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그 죽음과 그 무덤으로부터 살려내신 그 표적, 그것을 보고 그 현장에 있었던 많은 유대인들이 그 놀라운 사건을 직접 목격한 그들이 그것을 보고 이제 소문이 퍼져나갔겠죠. 오늘 이렇게 백성들이 나와서 환영했던 그 모습은 바로 그 표적에 대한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진짜 모습, 참 진리시고 영원한 생명이신 그 예수님을 본 것이 아니라 그 주님 때문이 아니라 단지 예수님이 보여주었던 그 신통한 표적, 그것을 보고 그 현상이 이 무리들을 불러 모았다는 거예요. 결국에 이들이 환호했던 것은 이들이 소원했던 욕망, 자신들의 배고픔에서 건져내길 원하는 그런 욕망이었고 본능이었고 또 그 로마 정부를 향해서 압박당하고 있는 자신들을 해방시켜줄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로서의 그러한 욕망, 그들의 이기심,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욕망과 본능과 그들의 이기심이 빚어낸 예수님의 본질적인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겉모습만은 본 그들이 왜곡된 그 모습을 향해서 주님의 그 참모습이 아니라 겉모습을 보고 그것을 향해서 그토록 열광했던 것이에요. 그 표적을 보고 신통방통한 자신들의 배고픔을 없이 할 그 모습을 보고 그렇게 열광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왕의 자격으로 자기 백성을 죽음에서 구하기 위해 죽음으로, 예수님의 죽음으로 십자가의 지심으로 죄인들의 죄를 속하기 위한 예루살렘 입성이라는 것을 그 의미를, 그 참 의미를 아는 이들은 아무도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자신들의 아픔을 없이 할 인간적인 욕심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것을 바라보고 맞이했지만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자신이 잡혀서 고난과 죽음을 당하게 될 그 현장을 예수님은 둘러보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것이죠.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고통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위해서 오신 것이었어요. 당신 자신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열광하는 이 무리들이 이제 순식간에 자신들을 향해서 돌을 던지고 자신을 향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외칠 것을 주님은 알고 계셨죠. 여러분, 우리는 정말 예수님이 누구신지 여러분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한 물음, 그것도 여러분 날마다 매일매일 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나의 욕망을 채워주실 분으로 오해한다면, 여러분 나의 욕심을 채워주실 분으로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변질시키진 않았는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분 질문을 던져야 돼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참 그분이 누구인지. 할렐루야. 마치 예수를 오늘날 자동 판매기 예수처럼 변형시켜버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냥 동전을 넣으면 뚝딱 내가 원하는 것이 나오는, 이게 여러분 신앙이 아닙니다. 참 신앙이 무엇인가? 믿음이 무엇인가? 예수님이 과연 누구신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여러분 진지하게 우리가 질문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많은 신앙 경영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향해서 수많은 사역을 하고 감당했다 하여도 진정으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그 마음이 사라졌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소망하기는 이 아침에도 주님을 향한 그 마음, 주님을 향한 우리의 심령이 신실하게 주님을 향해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신뢰하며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욕심, 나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살려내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결코 잊지 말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그 주님을 여러분 바라보면서 여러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승리하는 날이 되시길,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